안녕하세요. 어바웃퍼피입니다. 강아지들은 만져주는 것, 쓰다듬어주는 스킨십을 좋아합니다. 왜 반려견들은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할까요? 가끔 반려견들을 쓰다듬어주면 아이들이 더 만져달라고 보호자님 손을 툭툭하고 치는 모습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그 이유가 이미 보호자님이 반려견들에게 신뢰가 쌓여 애정 표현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강아지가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하는 이유와 어디를 만져주면 좋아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보호자님과 반려견의 더욱더 끈끈한 유대감이 생기길 바라면서 기분 좋게 시작해볼까요? 우선 강아지는 인간에게 애정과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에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쓰다듬어주는 것은 강아지에게 신체적인 만족감을 줄 뿐만 아니라 인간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사회적으로 활동하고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Journal of Veterinary Medical Education에 이천팔 년에 발행된 논문 The Importance of Socialization에서 이와 같은 내용이 언급되었습니다. 강아지는 태어나자마자 어미가 정성스럽게 핥아서 몸을 말려줍니다. 그때 느꼈던 어미 혀의 부드러움과 따뜻함을 기억하고 스킨십에 대한 욕구를 형성하게 되어 보호자님을 비롯 함께하는 가족들이 몸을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하게 되는 것이지요. 사람도 마찬가지로 태어나서 부모의 사랑과 정성을 스킨십을 통해 많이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어릴 때 받았던 사랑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반려견들도 행복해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마찬가지로 강아지가 보호자님을 핥아주는 것 또한 사랑을 받고 싶다는 뜻이니 행동을 할 경우 주저없이 쓰다듬어주면서 사랑을 표현해주세요. 또한 쓰다듬어주는 것은 강아지와 인간 간의 신뢰와 애정의 표현이 됩니다. 인간이 강아지를 쓰다듬어주면 강아지는 인간에게 더욱 더 의존하고 신뢰하게 됩니다. 강아지는 사회적 동물이기에 자신과 함께하는 보호자와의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이 유대감의 표현으로 스킨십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아지는 인간의 신체적 접촉을 좋아합니다. 인간의 몸에서 발생하는 열, 냄새, 그리고 마사지와 같은 접촉은 강아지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안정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럼 강아지들이 쓰다듬어주면 좋아하는 부위는 어디일까요? 아무래도 좋아하는 곳을 알고 있다면 아이들과 스킨십을 할 경우 도움이 되겠죠? 강아지는 대체로 머리, 귀, 목, 등과 같은 부위를 쓰다듬어주면 좋아합니다. 머리 부분은 강아지의 뇌가 위치해 있어서 쓰다듬어주는 것으로 인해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강아지의 귀는 매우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쓰다듬어주는 것으로 인해 기분 좋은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목 부분은 강아지의 중추신경계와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쓰다듬어주는 것으로 인해 강아지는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등과 같은 부위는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느낄 때 자주 긁거나 긁어주는 부위이기 때문에 쓰다듬어주면 강아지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곳은 배 부분입니다. 만져주려고 다가가면 배를 보이며 벌러덩 눕는 아이들이 많이 있지요. 배는 유일하게 피부가 노출되어 있는 부위로 보호자의 터치를 온전히 느낄 수 있어 더욱 좋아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강아지가 스스로 만질 수 없는 부위를 쓰다듬어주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바로 목 뒤쪽과 옆구리입니다. 배변을 잘했을 때 칭찬해줄 때 이 부위를 만져준다면 아이들이 행복해할 것입니다. 강아지는 턱 아랫부분을 만져주는 것도 좋아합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턱 쪽으로 손을 뻗으면 보호자님 손에 온몸을 기대며 편안해할 것입니다. 그리고는 혀로 쓰다듬는 보호자님의 손을 핥으려 하며 애정을 표현하기도 할 거예요. 그리고 귀 뒤쪽을 만지는 것 또한 좋아합니다. 강아지는 청각이 예민해서 귀의 감각이 남다릅니다. 가만히 있어도 귀를 이리저리 움직이는 귀여운 모습을 많이 보실 텐데요. 이것은 본능적으로 야생에서 사냥을 위해 소리를 잘 들어 살아남아야 하는 것이 남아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움직이느라 힘들었던 아이들의 귀를 보호자님이 살살 귀 뒤쪽을 만지며 약간의 꾹꾹 누러 마사지를 해준다면 좋아할 겁니다. 우리도 자식을 키울 때 아구아구 하며 귀엽다고 엉덩이 토닥토닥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꼬리로 감정 표현을 하는 강아지들도 엉덩이와 꼬리 사이를 만져주면 좋아합니다. 꼬리로 무언가를 표현하느라 많이 움직이며 신경세포가 모여있으니 근육을 풀어주듯 마사지 해주시면 반려견이 좋아할 것입니다. 그러나 꼬리를 마구 잡아당기거나 만지는 것은 좋아하지 않으니 명심해주세요. 강아지가 쓰다듬어주면 좋아하는 이유와 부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강아지마다 성격과 선호하는 부위가 다를 수 있으므로 주인과 강아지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서서히 찾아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강아지와의 상호작용은 인간과 동물 간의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서로에게 안정감과 행복을 줄 수 있습니다. 강아지는 우리 인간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의 우울증과 불안감을 줄일 수 있으며 자신감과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스킨십 또한 그런 효과의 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과 충성심에 보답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 보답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듬뿍 담은 스킨십, 오늘부터 바로 실행해보세요. 보호자님의 적극적인 관심은 우리 반려견의 행복을 더욱더 커지게 만들 것입니다. 그 관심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 앞으로도 어바웃퍼피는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우리 아이들에 대한 이야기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